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종목 고민을 해결해드릴 황금선 매매 노트입니다. 다시 시간이 돌아왔죠. 많은 분들이 상담을 뭐 신청해 주고 계십니다. 근데 모든 종목을 다루지 못하는 점 이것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꾸준히 뭐 열심히 신청해 주시면요, 순차적으로 다 상담해 드릴 예정이기 때문에요. 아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요, 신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궁금한 종목 많이 계실 거예요. 고민되는 종목도 많이 계실 거고요. 언제든 신청해 주시면요, 바로 저희가 또 신청받아서요, 상담을 해 드리겠습니다. 뭐 시장 어제 얘기했지만요, 정말 도깨비 장세입니다. 뭐 오를 것 같은데 내리고, <laughs> 내릴 것 같은데 오르고, 뭐 오늘은요, 어제 미증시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이유 관세 전쟁이 위스키 등 술까지 번져가면서, 뭐 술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위스키 관세를 때리든 말든 말 그대로 이런 뭐 여러 가지 또 술 얘기가 오고 가면서 나스닥 아, 이 퍼센트나 밀렸죠. 그래도 거래소 빨간불과 파란불이 왔다 갔다, 코스닥은 빨간불이 켜지는 신호등 장세 뭐 여전히 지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상담 종목은요, 참 이 종목도 예전에 한때 좋았던 종목인데요. LB세미콘입니다. 부근되시는 분이 사실 뇌경색으로 이제 병원에 입원해서 한동안 그냥 계좌 방치했는데 뭐 주가 많이 내려왔다. 이게 그냥 뭐 이런 경우가 사실 있습니다. 뭐 바쁘시거나 일이 있다 보면 이런 경우가 있는데요. 스톱이라 하시겠지만 신박한 팁 알려주세요. 늘 건강하시길 원합니다. 아무튼 뭐 부근되시는 분 건강도 빨리 나으시길 또 바라고요. 많은 분들이 사실 이 내용을요, 좀 쉽게 재밌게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분도 분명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주식하면 뭔가 딱딱하고 어렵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쉽게 쉽게 앞으로 재밌게 좀 내용을 풀어가려고 합니다. LB세미콘, 한마디로 반도체 업계의 만능 해결사죠. 아, 한마디로 반도체를 예쁘게 포장해주는 기술력입니다. 뭐 반도체도 그냥 만들면 끝이 아니죠. 잘 포장, 그리고 뭐 패키징 패키징 <laughs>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잘 포장을 해서 전자기기에서 그게 제대로 작동이 되는 거죠. LB세미콘은 다양한 패키징 기술을 갖춘 반도체를 예쁘게 만들어주는 회사입니다. 웨이퍼 레벨 칩 패키징부터요, 미세 범프 기술까지, 또 웨이퍼 레벨 칩 패키징 공정은요, 특히 웨이퍼의 solder pump를요 바로 입혀서 패키징하는 기술이고요. 휴대폰 엠피쓰리 등 뭐 다양한 소규모 아이티 기기, 또 디지털 반도체나 오디오용 반도체에 주로 이용이 됩니다. 또 한마디로 이 회사의 별명을 붙여주자면요, 반도체 건강검진 센터입니다. 말은 이제 고장나기 전에 다 잡아내는 거죠. 그래서 LB세미콘이 반도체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자체 개발한 테스트 장비로요, 꼼꼼히 검사합니다. 마치 반도체 건강검진 센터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덕분에 삼성전자 같은 대규모 어, 정말 고객사도요, 믿고 맡길 수가 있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별명은 가성비, 값, 공장장이죠. 그래서 싸고 잘 만듭니다. 그래서 남들이 비싸게 만드는 걸 엘비세미콘은 효율적인 공정으로요, 원가를 줄이면서도 품질을 높게 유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마디로 고품질, 저비용 조합은 뭐 언뜻 떠오르는 게 있으시죠? 바로 딥시크 같은 이렇게 반도체 업계에서 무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뭐 경험치, 만렙, 씨이오다. 이 반도체계의 베테랑, 이 대표가 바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는 정말 이십오 년 동안 반도체 엔지니어 이렇게 활약한 베테랑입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반도체계의 만렙 유저, 아, 리더십 아래 엘비세미콘이 성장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회사의 강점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요, 반도체 종합 솔루션 업체다. 반도체를 예쁘게 포장하고 건강검진도 해주고요, 가성비까지 챙겨주는, 말 그대로 이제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큰 회사죠. 그래서 반도체 후공정, 그건 이제 엘비세미콘 모든 게 해결사다, 이렇게 쉽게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항상 양면이 있는 거죠. 단점도 보셔야 되겠죠. 엘비세미콘 사실 여러 가지 장점에도 불구하고요, 완벽하진 않죠. 이제 그 이유가 삼성 의존증, 정말 큰 손님이 너무 큰 거죠. 그래서 이 삼성전자, 이게 사실은 엘비세미콘, 바로 이 고객사 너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뭐 삼성 고객님 오래오래 함께해요. 정말 이렇게 마음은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리스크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또 반도체 흐름에 휩쓸 위험이 있죠. 반도체 시장이 사실 파도처럼 변동스럽잖아요. 막 한때 주문이 넘쳐났다가 시장이 식기도 하고, 그렇죠? 지금 범용 메모리 아시죠? 이것도 뭐 뜨거웠다가 식었다가 뭐 하반기 기대가 된다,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뭐 중국의 이고환신 정책 때문에. 그래서 반도체 사이클을 춤을 추면 엘비세미콘도 따라서 춤춘다. 아, 이것도 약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또 정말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후공정 업체의 숙명. 자신만의 칼라가 있어야 되는데 내 브랜드가 없죠. 엘비세미콘은 직접 반도체를 설계하거나 생산하지 않죠. 그래서 고객이 주문하면 패키징하고 잘 포장하고요. 테스트하는 후 공정 전문이기 때문에요. 자체 브랜드 파워가 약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반도체계의 명품 제조사, 그렇지만 브랜드 남의 것, 바로 이런 부분에 이제 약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도 이런 부분에서요, 계속 새로운 고객을 확보하고 발전된 패키징 기술을 계속 쌓아나가면요, 성장 가능성이 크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단점에도 불구하고요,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믿고 보는 반도체 장인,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 장점과 단점에 이어서 저희 항상 이렇게 풀어가죠. 전망, 아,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엘비세미콘 미래는요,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반도체 시장 속에서 서핑하는 서퍼와 같다. 아, 이게 딱 적절한 표현이죠. 그렇죠? 하지만 이 서퍼는 꽤 잘 타고 있습니다. 그렇죠? 반도체 시장이 살아나면요, 파도가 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반도체 시장은 경기 변동이 심하지만 최근 에이아이, 전기차 이런 신기술 계속 발전하면서 반도체 수요 증가, 또 하반기에도 역시 반도체 증가 기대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엘비세미콘은요, 반도체 후공정 전문가이기 때문에 시장이 좋아지면 주문이 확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바로 에이아이 반도체, 고성능 반도체 패키징 필요할 거고요. 전기차 반도체 부품이 많아지고 있죠. 스마트폰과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 드라이버가 뭐 꾸준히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결론을 말씀드리면요, 파도가 오고 있기 때문에 서핑 준비 완료도 돼 있다. 바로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고객 다변화죠. LB세미콘 속마음을 들여다보면요, 이럴 거예요. 삼성만 바라보지 않겠어. 아, 이렇게 엘비세미콘은요, 삼성전자 의존도가 높았죠. 하지만 최근이요, 고객을 다변화하고 해외시장 개척도 힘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반도체 기업과 협력을 하면서, 그렇죠, 삼성 주문이 줄어도 나는 흔들리지 않을 거야. 그렇죠. 그래서 나는 삼성의 기사, 하지만 이제 여러 공급과도 계약한다. 뭐 이런 마음인 것 같습니다. 또 이제 기술력 업그레이드죠. 패키징도 혁신이 필요한데 바로 이 업그레이드, 반도체 칩이 점점 작고 힘이 강해지고 있죠. 근데 바로 이제 이런 업그레이드, 이 기술력 개발하면서 성장 중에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이제 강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우리는 그냥 포장업체가 아니라는 거죠. 반도체를 고급 기술로 예쁘게 포장하는 기술력, 이런 부분이 이제 인정받으면서요, 장기적으로 꾸준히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달리기 준비 단계고요. 곧 스퍼트 할 것 같습니다. 미래는요, 한마디로 잘하면 대박, 안 돼도 탄탄, 이렇게 좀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미래의 꿈이 있지만 사실 반도체 업황이 안 좋다 보니까요, 실적이 최근 이 년 연속 좋았다가 이 년 연속 지금 적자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저희가 이 종목을 보시면요, 수급 주체가 지금 없습니다. 가게는 오픈했는데 기업의 미래를 보는 거와 또 수급은 별개거든요. 기업의 내용이 아무리 좋아도 주방장이 음식 소스가 뛰어납니다. 근데 위치에 안 좋은 데 있다든지 그러면 이제 손님이 안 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회사 분명히 내용은 좋지만 지금 수급 주체가 없다는 거죠. 안타깝게도요. 그죠? 그리고 또 이월 이십일일이죠. 여기 지금 뭐 볼록 하나 솟아있습니다. 바로 오랜만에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요. 그쵸? 이때 이런 중이 나왔었고 또 이때도 대량 거래 터졌죠. 둘 다 똑같습니다. 이때 대량 거래 터지고 나서 주가는 잘 마무리됐지만 그때가 고점이었죠. 다시 한번 되돌림 파동 나왔다가 그냥 흘러내렸죠. 손님이 지금 없기 때문에 이렇게 반짝 장사, 하루 그냥 무슨 일이 있을 때 장사가 잘 된 겁니다. 그렇게 쉽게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또 마찬가지죠. 이때도 거래 빵 터집니다. 근데 보신 것처럼 올랐다가요, 밑고 나고 쭉 내려오죠. 갑자기 뭐 월드컵 특수 이런 것 때문에요, 치킨집이 한때 장사가 안 되다가 잘 된 거죠. 근데 도로 그냥 내려오잖아요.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인데 지금 자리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요, 이 종목은 황금선을 정확히 찍어드리겠습니다. 황금선이 삼천육백 원인데요.
오늘 종가가 삼천칠백사십오 원이고요. 뭐 이 자리에 와서 정확히 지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반도체 업황, 특히 레거시 반도체죠. 이런 쪽은 하반기 또 기대가 되기 때문에요. 마찬가지 후공정 업체, 그리고 또 패키징 강점 있는 이 LB세미콘, 꿈이 분명히 있죠. 그래서 아, 이게 잠시 월드컵 특수가 아니라 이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요. 주방장이 요리를 잘하는 실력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손님이 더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결론 내리면서요. 삼천육백 원 이 자리가 체크 포인트를 보신다면요. 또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이 종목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죠. HLB입니다. 뭐 사실 사연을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꾸 떨어져서 고민입니다. 대표님의 황금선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짧고 굵게 사연을 또 얘기해 주셨어요. 뭐 주가가 계속 내려가면 이, 이 마음의 심적으로요. 심적으로 참 힘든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근데 HLB 이제 좀 찬찬히 이 종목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보겠습니다. 같이 스터디해 보시고요. 장점, HLB는 뭐 제약업계 히든 챔피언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마치 신약 개발 모험가 같은 거죠. 남들이 쉽게 가기 어려운 길을 개척하면서요. 글로벌 제약시장에서 도전하고 있습니다. 종목 풀어보겠습니다. 이 종목은요. 항암제의 다크호스죠. 말 그대로 리보세라닙, 우리가 키운다 이런 거고요. 바로 가장 큰 무기, 바로 경구용 항암제. 이 친구는 참 똑똑한 친구죠. 암세포의 혈관 생성을 막아서요. 암이 성장하는 길목을 차단하는 똑똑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간암, 위암 등 다양한 암 치료에 도전 중인데 글로벌 임상 진행으로요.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도 도전 중에 있습니다. 승인이 된다면 유한양행에 이어서요. 미국 문턱을 넘는 두 번째 국산 항암제 회사가 되겠죠. 우리는 항암제 시장의 new hero 이렇게 되는 거죠. 글로벌 제약사들과 또 협력 중이기 때문에요. 친구가 많죠. 그래서 글로벌 기업들과 네트워크가 탄탄하고요. 미국, 중국 다양한 제약사들과 협력하면서 시장을 확장 중에 있습니다. 우리는 한국에서만 노는 회사가 아니다. 글로벌로 간다. <laughs> 이런 겁니다. 그래서 기술력, 성장 가능성이 있는 거죠. 리보세라닙은요, 다양한 암에 적용이 가능한 멀티플레이어 약물입니다. 뭐 지금은 준비 중이지만 언젠간 폭발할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단점을 보셔야 되겠죠. HLB도 약점은 있죠. 신약 개발, 오랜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에프디에이야 언제 돼? 아마 이런 마음일 거예요. HLB가 개발하는 리보세라닙은요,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데 기대감 때문에 또 주가 많이 오르기도 했고요. 에프디에이 승인 여부는요, 많은 분들 드디어 이 주주분들 두근두근 두근두근 하실 겁니다. 이번 달 미국 현지 시간 이십 일로 다가와 있기 때문에요. 승인 여부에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 그죠? 또 한 가지 단점, 바로 쩐이죠. <laughs> 머니가 많이 듭니다. 그래서 연구비가 계속 들어가기 때문에 신약 개발은 뭐 엄청난 비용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임상시험 하나 실패해도요, 돈이 줄줄 새면서 아주 뭐 그쵸, 적자가 커질 수가 있다는 거죠. 한 방 터지면 대박인데 그때까지 돈을 써야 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엔터 업종이랑 마찬가지입니다. 엔터 업종 돈을 많이 쓰는데 뭔가 터져야죠. 아티스트가 똑같습니다. 또 엔터계나 제약계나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 아, 주가가 롤러코스터입니다. 투자자분들 심장 강하신 분들이 하신 게 좋아요. 심장 강화 훈련 하셔야 됩니다. 바이오주는 기대감 때문에 오르고요. 걱정에 내립니다. 그래서 에프디에이 뉴스 하나에 주가 급상세, 그러다가 부정적인 뉴스 하나 나오면 주가는 폭락. 그래서 이렇게 HLB 비롯해서 바이오주들 투자하시는 분들은 심장이 좀 튼튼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신약 성공 미지수죠. 좋은 약이지만 오리무중이기 때문에 바로 또 기존 항암제들과 경쟁이 심하죠. 그래서 기껏 개발했는데 다른 쪽에서 더 강한 좋은 걸 들고 나오면 또 힘들어지는 거고요. 그래서 신약이 이런 대박을 칠지 불확실성이 있다는 거죠. 기존 치료제를 선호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좋은 무기는 있지만 전쟁에서 이겨야 진짜 성공이 되는 거죠. 아무리 무기가 좋으면 뭐합니까? 전쟁에서 이겨야죠. 그렇죠? 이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의 어떤 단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에이치엘비는 어떨까요? 뭐 마치 신약 개발 알피지 게임의 주인공 같다. 아, 지금은 퀘스트 임상시험 진행 중인 거죠. 보스, 바로 에프디에이 승인이죠. 이렇게 이걸 깨면 대박이다. 아, 이렇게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이 뭔지 아실 거고요. 에프디에이 승인 대기 중에 있습니다. 최종 보스만 남았다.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이 완료가 되면 글로벌 시장 진출. 그러면 이제 매출 발생, 기업 가치 상승, 뭐 대박을 치는 거죠. 이제 에이치엘비의 마음은요, 엔딩을 볼 시간, 에프디에이야 얼른 끝내주라, 이런 마음이고요. 한 방 터지면 초대박. 바이오주는 터진 순간 level up이죠. 신약이 시장에 나오면 연매출 조단위도 가능하고요. 글로벌 제약사 협력하면 빠른 확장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지금은 적자지만 신약 승인되면 바로 흑자 전환 가능. 지금은 가난한 모험가지만 곧 전설의 부자가 될 거야. 아마 이런 마음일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역설적으로 바이오주 하시는 분들은 심장이 튼튼하셔야 되는 거고요. 바이오에서 나오는 약을 드시든지 뭐 하시든지 심장이 튼튼해야 됩니다. 그 부분 잊지 마시고요. 롤러코스터 타는 거 무섭다면요, 바이오주는 사실 피하시는 것도 좀 좋습니다. 그래서 기타 신약 파이프라인도 준비 중인데 사실 한 개 성공해도 대박, 여러 개 성공하면 제약 공룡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미래 성장 가능성이 충분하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HLB 성공하면 게임 클리어. 하지만 시간이 필요하죠. 그래서 에프디에이 승인 성공 시에 바로 이 정말 기업 가치 몇십 단계, 몇백 단계 level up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보고요. 아무튼 기다림이 필요하지만 성공하면 전설이 될 회사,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종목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저는 go라고 봅니다. 매수라는 거죠. 외국인이 수급 주포지만 최근 사팔사팔 하면서 주가는 이런 식으로 내려와 있거든요. 근데 최근 바이오주가 종목별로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 순환매가 이 종목으로 올 가능성도 있고요. 보시면 이제 주가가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급상승이 나왔었고, 그리고 횡보세를 박스권에서 움직이다가 주가는 다시 한번 올라갔다가 또 박스권을 움직이다가 또 올라갔다가, 여기서 이제 박스권이 아니라 주가는 하향 흐름이거든요. 근데 이제 바로 이런 하락세지만 상당히 의미 있는 자리에서 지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황금선이죠. 육만 팔천 원. 이 자리에 와서 강력한 지지라인을 형성하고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전쟁을 벌입니다. 아군들이 사방팔방 흩어져요. 전쟁에서 밀리면서. 그러다가 어느 지점에서 만나자 합니다. 아군들이 여기 총결집하죠. 그리고 그때부터 매도세에 맞서서 이 매수의 아군들이 진격 앞으로 하는 겁니다. 그 자리가 바로 육만 팔천 원입니다. 고로 벌써 한 번 그 자리에 와서요, 아래로 길게 다 올라갔거든요. 근데 바로 다시 오더라도 지금 다가오고 있어요, 사실은. 이 자리가 아군이 결집해 있는, 매수의 아군이 결집해 있는 자리다. 진격의 나팔을 울려라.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아주 중요하게 육만 팔천 원, 이 자리를 체크 또 포인트로 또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 다음번 종목은요, 관심 있는 분들이 뭐 좀 많이 계실 것 같아요. RFHIC입니다. 바로 오 년째 보유 중입니다. 십 퍼센트에서 물타기로 삼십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비중이 커서 털고 갈까 하다가도 지금껏 버틴 게 아쉽게 돼서 고민됩니다. 이게 사실은 종목도요, 어, 저도 좀 그런 경향이 있는데 물건을 잘 못 버리거든요. 정이 들어서. 근데 말 그대로 이것도 종목을 자꾸 오래 가지고 있으면 있을수록 정이 듭니다. 매도를 못 하시거든요, 사실은. 이게 나중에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그래서 아무튼 이 고민도 시원하게 한번 해결해 드리면요. 먼저 이 회사의 장점, 전자기기의 슈퍼히어로죠. 바로 이제 전자기기, 통신, 무선 여러 분야에서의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장점을 보시면요. 통신기술의 달인입니다. 파이브지 우리가 책임진다. 바로 이제 RFHIC는요, 파이브지 통신장비 핵심 부품을 만드는 회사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 회사 고출력, 고효율 파워앰프를 개발하고 있고요. 파이브지 무선통신의 성능을 최대로 끌어낼 수 있는 파워앰프를 바로 이제 제작 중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빠르고 안정적인 통신, 파이브지가 세상을 바꾸고 있는 가운데 그 힘을 지원하고 있다는 거죠. 또 이 회사 반도체 고수입니다. 핵심 기술은 반도체인데요. 반도체 기술이 쏙쏙 박힌 회사입니다. 알에프 기술, 고주파를 바탕으로 해서요, 통신 레이더 전자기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고 있는데, 바로 이제 반도체가 이 마법의 기라고 할 수 있는 이 분야에서요, 적용 가능한 통신기 레이더 다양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거죠. 또 세계 어디서든 먹힌다. 바로 이제 해외 주요 통신사와 협력을 하면서요, 세계적으로 활약 중에 있습니다. 또 여기다가요, 전자기 자동차까지 이 미래도 만들고 있는 거죠. 자율주행차 같은 차량 내 통신 시스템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통신, 자동차에서 우주까지 확장 중에 있고요. 바로 최신 통신기술 핵심, 이분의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요. RFHIC는 그냥 통신만 잘하는 회사가 아니라 세상을 점점 연결하는 슈퍼히어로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제 단점도 보시겠습니다. 이게 사실 이 회사 슈퍼히어로지만 기술 변화에 따라가기 힘들 수가 있겠죠. 뭐 기술이 워낙 빠르게 변하기 때문에요. 그렇죠? 고주파 반도체 기술의 전문가지만 기술 변화가 너무 빠릅니다. 통신시장은 파이브지, 식스지, 세븐지까지요. 뭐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 변화에 발맞추지 못하면 슈퍼히어로도 힘을 잃을 수 있겠죠. 그래서 빠르게 달리지만 속도를 놓치지 않게 계속 경쟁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동시에요, 통신 전쟁이죠. 경쟁자가 너무 많습니다. 좋은 기술을 갖고 있지만 통신 반도체 시장은요, 경쟁이 넘쳐나죠. 그래서 대기업들이 엄청나게 돈을 쏟아 부으면서 경쟁, 만만한 구도가 아닙니다. 많은 경쟁자가 있다는 건 무서운 일이기 때문에요. 슈퍼히어로도 적의 공격을 피해서 잘 이겨내야 되겠죠. 연구개발에 큰 비용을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요. 이 바로 이번에 수익성이 불안정하다. 이것도 또 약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슈퍼히어로도 처음 등장에 약점이 많죠. 점점 훈련 중이면서 아, 슈퍼히어로가 되듯이 이 회사도 점점 강해지고 있는 건 분명해 보이고요. 글로벌 시장에서 성장 중이지만 또 외부 시장 의존도가 높다. 이 부분도 또 약점이 될 수가 있는데 해외 시장에서 성공은 필수적이죠. 근데 국내 시장에서 불안정한 성장, 이것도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슈퍼라는 얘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 외국에서만 활동하면 집에 돌아가기 힘들어질 수도 있죠. 외국, 여기서 너무 유명해져도. 이 전망을 말씀드리면요, 바로 지금은 통신 반도체 기술이라는 슈퍼 능력을 가지고요, 세계를 연결하는 미션을 수행 중이죠. 근데 파이브지 꿈을 넘어서요, 식스지도 준비 완료했고요. 바로 파이브지 통신 핵심 부품을 제공하고 있지만 식스지와 그 이후의 기술도요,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브지의 파워 앰프, 이걸 넘어서 식스지에서는 점점 빠르고 스마트한 기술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 회사가 그 한가운데 있을 가능성이 크죠. 자율주행차, 바로 이 회사가 끌어주는 기대감도 있습니다. 바로 자율주행차에 필요한 통신기술 공급하는 거, 이것도 이제 상당히 중요한데 고속 데이터 전송, 또 정밀 레이더 시스템이 중요한데 이 회사 기술은요, 그걸 다 가능하게 합니다. 그래서 자동차의 운전석에서 전 세계를 통제하는 슈퍼히어로의 기대감, 이것도 있습니다. 글로벌 여러 통신사들과 협력관계, 이것도 이제 부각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그죠? 경제 회복에 급성장하면 또 한 번 터지면 대박, 이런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한마디로 영향이 점점 커지고 있는 거고요. 바로 이 RFHIC, 이 슈퍼히어로 여정은요, 이제 시작, 세상 곳곳을 촘촘하게 연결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기업 내용을 보시면요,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 투자 전략을 말씀드리면요, 투자 의견은 이제 관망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강한 수급체가 없습니다. 근데 파는 세력도 없기 때문에 주가는 올라와서 살짝 내려서요, 주가가 좀 횡보세를 보이고 있는데, 바로 아, 이 종목 뭐 주가가 뭐 계속 그쵸, 한 번씩 주가가 거래도 터지고 있지만 뭐 그닥 거래가 활발하게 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하락세지만 황금선 아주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거 꼭 잊지 마시고요. 바로 만 오천오백 원. 이 자리가 뭐 아주 아주 중요한 자리가 될 텐데요. 그쵸? 바로 오늘 종가가 만 오천팔백이십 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는 절대로 지켜야 되는 자리. 이 자리가 무너지면 이 종목은 하락 추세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요. 만 오천오백 원, 이 자리가 정말 뭐 주포의 강력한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서요, 이 자리 꼭 아, 기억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종목 상담을 진행해봤습니다. 어떠셨을까요? 뭐 투자하시면서 고민되셨던 분이 많이 해결되셨길 바라고요. 앞으로 꾸준히 종목 상담을 통해서요, 여러분의 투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궁금한 종목이 있다면 아래 댓글이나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서요, 언제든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밌게 또 쉽게 종목을 풀어나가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상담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